잘 팔리는 사진 위주로 찍자. 안 팔리는 사진 찍지 말자. 그 안 팔리는 사진이 어떤 사진들인가에 대해서 한 일곱 가지 정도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피아트 티비 이상신입니다. 오늘은 스톡 사진을 하면서 잘 안 팔리는 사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 말은 즉 이런 사진들은 찍지마라 라고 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이 세상에 안 팔리는 사진은 없습니다. 분명 누군가는 그 어떤 사진을 찾고 있을 테니까요. 하지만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거의 안 팔리는, 그렇기 때문에 촬영할 때 힘 빼지 마라 라는 정도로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누군가는 그러시더라고요. 누구나 찍을 수 있는 사진을 찍지 마라. 네, 맞는 말씀입니다. 한데 그렇게 따지면 찍을 수 있는 사진들이 거의 없어요. 대부분 다 있거든요. 그런데 왜 스톡 사진을 하라고 하느냐? 그런데 다 팔리거든요. 사진 한두 장이 쌓여서 태산이 만들어지듯이 수익이 만들어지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 태산 만들기가 쉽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조금 하다가 다 떠나죠. 포기를 하죠. 그게 지금 스톡 시장의 현실입니다. 그래서 이왕이면 그 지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잘 팔리는 사진 위주로 찍자. 안 팔리는 사진 찍지 말자. 그래서 오늘은 그 안 팔리는 사진이 어떤 사진들인가에 대해서 한 일곱 가지 정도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꽃사진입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야생화를 찍고 있습니다. 그분들을 무시해서가 아니라 스톡을 이야기 드리는 거니까 오해하시지 마시기 바랍니다. 스톡에서의 꽃사진은 잘 안 팔린다는 거죠. 물론 저 또한 어떤 상황에서 꽃을 만나면 찍습니다. 제가 아는 지인 중에 십 년 넘게 야생화 사진을 찍어 오신 분들이 계십니다. 정말 사진 좋아요. 제가 봐도 야, 정말 사진 너무 좋다. 그래서 제가, 어, 아는 한 스톡 회사의 그 담당자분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지금 하고 계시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때 스톡 담당자의 말에 따르면 그 사진은 너무 많이 있대요. 구매자들도 그래서 생각보다 많지 않고, 그렇다 보니 우리가 그 꽃사진을 찍기 위해서 정말 전국을 돌아다니잖아요. 그 계절에 맞게끔 움직여야 되고 그렇게 돼야 되는데 그 노력만큼 결과가 미비하다 하는 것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물론 저도 마찬가지지만 기회가 있을 때는 꽃사진을 찍으면 됩니다. 하지만 꽃사진을 찍을 때도 약간 꽃 한 송이만 클로즈업 찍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런 사진보다는 조금 컨셉을 좀 뒀어. 약간 다른 손 모양의 하트가 들어간다든지 뭐 이런 다양한 포즈 등으로 해서 한 메시지를 좀 다른 메시지를 만들어 줄 수 있는 그런 사진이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왕이면 카페 스페이스가 있는, 이렇게 글을 쓸 수 있는 그런 배경을 만들어 두시면 조금 더 도움이 된다 라는 걸 말씀을 드립니다. 아, 우리나라에서 어, 스톡 사진 중에 가장 비싸게 팔린 사진이 그 꽃사진이에요.
아, 지금은 그 사진은 다 내렸습니다. 왜 한 화장품 회사가 독점 판매권을 가져갔거든요. 한 장에 팔천만 원에 팔렸는데요. 그 사진이 어떤 사진이냐 그러면 어, 대략 그 장미 한 송이에요. 장미 한 송이를 찍은 건데 그 위에다가 어, 애기 손이 이렇게 있어요. 애기 손이 있고 그 위에 엄마 손이겠죠. 엄마 손이 이렇게 또 감싸고 있어요. 그 사이에 장미 한 송이가 이렇게 있습니다. 약간 어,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그런 식의 아까 컨셉을 둬서 촬영을 하시면 더 좋지 않을까, 더 판매가 좀 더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두 번째, 일출 일몰 사진입니다. 일출 일몰은 전 세계 어느 곳에서나 매일같이 벌어지는 현상이죠. 그래서 각 스톡 회사마다 정말 일출 일몰 사진들은 많이 있어요. 더 이상 저장 공간이 없다고 할 정도라고 합니다. 알엠 사이트 같은 경우도 우리가 포트폴리오를 보내면 거기에서 담당자가 사진을 보고 selecting을 해서 승인을 냅니다. 알에프 사이트 같은 경우는 대부분 승인이 나는 편이지만 알엠 같은 경우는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밖에 승인이 잘 안 나거든요. 그래서 특히 뭐 수평선만 있는 데서 해가 떠오른다거나 해가 진다거나 이런 사진들은 승인될 확률이 적죠. 판매될 확률도 적고요. 물론 시화호에 있는 철탑 사이에서 나오는 일출 장면이라든지 정동진 일출이라든지 이런 전국에서 유명한 포인트에서 일출 사진들은 연말 연초에 팔리긴 합니다. 물론 팔리죠. 그런데 그곳 사진들이 좋은 사진들을 너무 많이 봤어요. 저는 그 사진 그렇게 찍을 자신이 없습니다. 왜 제가 그 멀리까지 가서 새벽에 달려가서 촬영했을 때 어, 실력이야 뭐 일단 베이스를 깔아준다 치더라도 문제는 날씨가 받쳐줘야 되잖아요. 그 날씨만 받쳐주면 찍어내겠는데 그게 아니니까 못 찍어내잖아요. 날씨가 안 받쳐주면. 그 풍경 사진이 날씨만 좋으면 다 찍는 사진은 아닌 걸 분명히 압니다. 그 장소에 그 시간대 가 있는 자체만으로도 존경하고 박수 쳐줘야 될 일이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우리가 스톡에서 이야기를 할 때는 그 시간대 투자비가 적지 않을까라는 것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세 번째, 구름 팔리긴 합니다. <laughs> 팔리긴 하고요. 어, 저도 최근에 어떤 지방 촬영을 가는 중에 차가 신호등에 걸렸어요. 그래서 쭉 서가지고 있는데 창밖에 보니까 푸른 하늘에 멍게구름이 하나 딱 있더라고. 그래서 창문을 열고 카메라를 다 찍었어요. 올려놨는데 최근에 팔렸습니다. 뭐 싼 가격이지만 팔리긴 합니다. 그런데 이 또한 잘 안 팔리는 사진이라는 거죠. 구름 사진이. 물론 구름 모양이 특이하거나 하나의 그 이미지 속에서의 푸른 배경으로서의 구름들이 있는 걸 참 멋있죠. 더 좋죠. 그렇게 주 피사체와 조화로운 구름은 좋지만 푸른 하늘에 덩그러니 있는 구름은 잘 안 팔린다는 거죠. 구름 사진만 찍으신 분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개인 작업으로 전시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뭐 그분들의 사진을 무시하는 개념이 아니에요. 뭐 제가 말하다 보니까 조심스러운 부분이 분명히 있긴 한데 이 강의는 스톡 사진에 한정돼서 말씀드리는 거니까 오해 없으시기 바랍니다. 근데 저 또한 상업 사진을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회사의 건물 외관을 찍어야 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방 가서 촬영을 하는데 날씨가 안 받쳐져요. 그럴 때는 배경은 합성을 해야겠다는 생각으로 그 앵글을 잡아 촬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평소에도 저는 뭐 푸른 하늘이 좋거나 날씨가 좋을 때 찍습니다. 찍어 놓는데 이 또한 포인트가 뭐냐 그러면 우리가 서서 푸른 하늘 그러면 카메라 서서 하늘을 보고 그냥 파란 하늘하고 구름만 찍습니다. 근데 이렇게 찍으면 사진을 못 써요. 우리가 앵글 주로 쓰는 앵글들은 이 눈 시선에서 바라보는 수평선, 지평선에서 걸려있는 구름 요 모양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찍어 놓으면 원근감이 없어요. 그래서 그 여러분들도 구름을 사진을 찍을 때는 원감이 있게 내 사진이 어디에 팔릴 것인가를 생각하면서 누가 살까를 고민해 보면 아, 내가 어떤 앵글에서 찍어야 되겠다가 나오거든요. 그리고 이왕 찍을 거면 그렇게 찍고 구름 사진들은 그렇게 많이 팔리지 않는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자, 네 번째, 카페나 건물 그리고 관광지 등에서의 만나는 조각품들, 예술품들. 자, 타인이 만들거나 그린 예술작품들은 저작권이 있기 때문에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사용권 동의서 받기가 힘들잖아요. 심지어 누구의 작품인지도 알 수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힘 빼지 마시고 어, 스톡에서는 절대 사용할 수가 없다. 이렇게 찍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이 말은 여러분들이 예술 분야에 종사하고 계신 분이라 그러면 그 관련된 이미지를 찍어 두시면 좋겠죠. 조금 더 도움이 되겠죠. 그 하고 있는 작품 과정이라든지 작업을 하는 중에 필요한 그런 소품들이라든지 도구들이라든지 작업하고 있는 모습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찍어 두시면 분명히 도움이 되겠죠. 자, 다섯 번째, 관광지에서의 지나가는 행인들. 그거 찍지 마세요. 찍어봐야 쓸 수가 없습니다. 초상권 해결이 안 되잖아요. 제가 아는 선배 중에 어, 여행 작가로 책도 일곱, 여덟 권 이상을 내신 분이에요. 근데 사진이 정말 많을 거잖아요. 근데 그 사진들이 스톡에 쓸 수가 없어요. 다 인물들이 대부분 들어가 있거든요. 그 인물 초상권 해결을 어떻게 못 하거든요. 지금 찾아갈 수도 없고. 그래서 사진을 못 쓰는 거죠. 그래서 미리 좀 알았으면 그걸 조금 피해서 찍었으면 좋았을 텐데, 근데 그때는 그런 생각 안 하다 보니까 우리들은 촬영을 할 때, 아, 저 사람이 이 정도 포인트에 왔으면 좋겠다, 이렇게 걸어왔으면 좋겠다는 생각하고 우리 기다리잖아요. 그렇게 기다리면서 찍어왔잖아요. 근데 그 사진들은 내가 내 개인 전시를 한다든지 책을 낸다든지 이런 부분에서 사용하지만 스톡에서는 업로드 자체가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스톡을 위해서 찍는다 그러면 그 사진들을 찍을 필요가 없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여섯 번째, 흑백 사진입니다. 구매자가 흑백을 사용하고 싶을 때는 그 사진을 구매를 해서 흑백으로 변환해서 사용을 합니다. 요즘 포토샵에서 너무 쉽게 간단하게 흑백을 변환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 사진가들은 이런 고집이 있죠. 내 사진은 내가 만져야 돼 하는 게 있어요. 그러다 보니 그 디테일한 개조를 살리기 위해서 힘써가면서 흑백을 변환해서 사용을 합니다. 근데 인쇄가 되면 그 차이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촬영하실 때 흑백을 찍지 마시고 칼라로 찍어서 업로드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거는 스톡을 하고 있는 운영자들이, 담당자들이 다 하는 말씀인들이에요. 칼라로 해달라고. 그러니까 촬영하실 때 어, 개인 작업에서 흑백 톤을 원한다는 건 아니다 그러면 스톡을 위해서는 칼라로 작업하시고 특별하게 포토샵을 많이 하지 않고 업로드를 하시길 바랍니다. 자, 일곱 번째, low-key로 찍은 사진. High key, low-key 그러잖아요. 노출이 너무 밝게 나가 너무 어둡게 떨어뜨리는. 자, 사진마다 그 톤이 맞는 사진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 사진까지 어떻게 찍지 말라는 건 아니지만 전체적으로 나는 이런 어두운 톤이 좋아, 이런 밝은 톤이 좋아 하면서 고집을 부려서 어, 작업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근데 스톡에서는 그런 사진을 원하지 않거든요. 가장 평범한 적당한 노출의 사진을 원합니다. 분명히 여러분들이 찍었을 때, 아, 이거는 분명히 low-key로의 이미지가 어울려 하는 사진을 그렇게 가시면 되죠. 그렇게 되지만 평균적으로는 밝은 사진을 찾습니다. 스톡은 어두운 사진보다는 밝은 사진을 줬고 표정도 어두운 표정보다는 밝은 표정을 선호하는 편이거든요. 그렇게 찾는 분들이 훨씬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밝게 찍어라. 표정도 밝게, 노출도 밝게. 무슨 말인지 알겠죠? 구매자가 그 사진을 구매를 해서 어두운 톤을 밝은 톤을 바꿔가면서 살려고 하는 그런 구매자들은 거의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스톡 사진에서 이런 사진들은 찍지 마라 에 대해서 일곱 가지 정도 말씀드렸는데요. 뭐 꽃이라든지 구름이라든지 일출과 일몰, 그리고 뭐 관광지에서 지나가는 행인, 그리고 흑백 사진, 그리고 low-key로 찍은 사진, 뭐 이런 사진들을 외에도 또 많이 있죠. 근데 어, 어떤 사진들이 잘 팔리는가는 스톡 회사에서 거의 극비처럼 외부의 정보를 유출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말씀드렸듯이 그 정보가 밖으로 유출이 되면 모든 사람들이 그런 류의 사진을 찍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다양한 카테고리의 사진을 수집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스톡 회사에서는 극비로 어, 진행하고 있고요. 어, 외부로 정보를 알려주지 않죠. 그래서 제가 어, 그 어떤 사진이 잘 팔리는 걸 알아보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강의한 적이 있습니다. 한국에서 서비스를 하고 있는 스톡 회사인데 그 스톡 회사에서는 어, 어떤 사진이 많이 팔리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 부분은 여기 위에서 내가 달아놓을 테니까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stock 회사에서 비추천 장소라고 공지되어 있는 장소들이 있습니다. 그만큼 사람들이 많이 찍었다는 것이죠. 정말 유명한 장소들인데 더 이상의 우리가 그 장소에 가서 그런 힘 빼지 않았으면 좋겠다 라는 것이겠죠. 그 장소 공유해 드리면서 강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작업하시면서 궁금한 내용이나 이런 강의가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것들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어, 더 참조해서 더 좋은 강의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